반갑습니다. 안산중앙교회 청년 여러분, 저는 김은선 목사입니다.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열일곱 번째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 어, 은혜의 수단들, 그 중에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어, 우리에게 어, 우리가 지켜야 할, 어, 마땅히 지켜야 할 그 율법 또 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의 수단으로 먼저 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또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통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그 은혜를 선물로 받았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과 회개 외에 외적인 수단들을 통해서 어, 또 은혜에 이를 수 있다고 어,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오늘 살펴볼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바로 여든아홉 번째 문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말씀이 어떻게 구원의 효력이 될까요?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말씀을 읽는 것, 특히 말씀을 설교하는 것을 믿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도록 죄인들을 깨닫게 하고 돌이키는 데와 거룩함과 평안함 가운데 그들을 굳게 세우시는 데에 효과적인 수단으로 삼으십니다. 우리가 평소에 보는, 읽는 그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우리가 매주 주일 예배를 통해 그 외에 다른 예배들을 통해 듣는 설교 말씀을 통해서 어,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또 거룩함과 평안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어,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그 큐티를 통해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고 어, 우리의 죄를 항상 깨닫고 회개하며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어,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어, 아홉 번째 문항입니다. 그러면 말씀을 어떻게 읽고 들어야 그것이 구원의 효력이 될까요? 어, 말씀이 구원이, 구, 말씀이 구원의 효력이 되려면 부지런함과 준비와 기도로 반드시 거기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과 사랑으로 받아들여 우리 마음에 간직하고 우리 삶 가운데 그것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이 되려면 우리는 정말 부지런히, 그러니까 매일같이 어, 말씀을 보는 것에 우리에게 주어진 그 큐티를 통해 매일 말씀을 읽고 또 기도하며 또 그것을 묵상해야 합니다. 또 그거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어, 이 소요리 문답에 나와 있는 그대로 우리는 큐티를 통해서 이것, 어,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들을 그대로 우리가 실천하고 적용할 수 있는 것인데, 어, 우리 청년들도 어, 매일같이 정말 말씀을 읽고 어, 말씀을 묵상하는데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어, 우리의 구원에 있어 가장 기본적인 요소이고 어, 우리가 어, 하나님 믿는 자들로서 최소한의 우리의 어떤 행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매일같이 어, 우리 함께 말씀을 잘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안산중앙교회 청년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